식감은 반건조 오징어랑 똑같아요. 맥주 안주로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최 작가, 맞나 안 맞나?
맞나 안 맞나?
인정, 인정. 인정. 강제성이 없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, 유재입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거는 육포. 근데 육포 생각하시면 보통 돼지고기, 소고기 생각하시잖아요. 그런데 저는 닭가슴살 육포를 준비했습니다. 처음 들어보셨죠? 그래서 같이 만들어 볼게요. 닭가슴살 한 팩, 간장 백 그램, 물 오십 그램, 꿀 삼십 그램, 갈릭 파우더 십 그램, 페페론치노 열 알, 라임 한 개. 모든 재료를 준비하셨으면요, 믹싱하겠습니다. 쑥, 쑥. 이게 마늘 파우더가 잘 안 녹는다고. 녹여야 된다고. 끝! 닭가슴살을 손질을 하는데 포를 뜰 거예요. 내가 포 뜬 사이즈가 삼 센티미터라면 쿠킹을 했을 때는 두께가 일 센티미터가 안 됩니다. 거의 네 배가 줄어요. 그거 계산해서 포를 뜰게요. 포를 뜨셨으면요, 아까 믹싱했던 재료에 다 넣고 wrapping해서 냉장고에 하루 보관하겠습니다. 냉장고에 하루 보관한 뒤에 구울게요. 그럼 내일 아침에 만나요. 마지막으로 다시 풀어서 <laughs> 라임을 쭉 짜주세요. 라임 짜는 건 좀 어려워요. 레몬하고 달라요. wrapping을 해서 하루 뒤에 만나요. 끝!
텐션 좀 올리고 눈, 눈 똑바로 좀 뜨시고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침이 됐어요. 이십사 시간 숙성을 했고요. 이거를 구울 건데요. 닭가슴살을 잘랐을 때 크게 자른 사람도 있고 작게 자른 사람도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구울 거고 팔십 도, 팔십오 도 사이에서 꼭 구우셔야 돼요. 맛있겠다. 젤리 같은데. 자, 이렇게 배치하고 뚜껑 닫고 두 시간만 기다릴게요. 자, 여러분들 벌써 두 시간 지났고요. 여러분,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, 저희는 트래거 펠렛 그릴로 했지만 오븐, 일반 차콜, 가스 그릴 무엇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. 팔십 도, 팔십오 도만 유지해 줄 수 있으면요. 이야, 바로 먹어야지.
맛있어요. 딱 육포 맛. 식감은 반건조 오징어랑 똑같아요. 맥주 안주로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최 작가, 맞나 안 맞나?
맞나 안 맞나?
인정 인정. 인정. 강제성이 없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이렇게 육포 만드셔가지고 진공 포장 하셔가지고 맥주 드시고 싶을 때마다 꺼내서 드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할게요. 감사합니다.